사람들은 보령은 잘 모르지만 대천해수욕장이라고 말하면 고개를 끄덕입니다. 장고도라는 섬이 보령에 있답니다. 대천항을 출항한 배는 삽시도 장고도 고대도를 거쳐 대천항으로 되돌아오는데 장고도까지 가려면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선착장에서 내려 바닷가를 보면서 계속 걸으면 물이 빠진 갯벌에서 바지락을 캐는 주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의 주요 소득원이죠. 최근에는 해삼 양식으로 쏠쏠한 재미를 봅니다. 마을의 끝자락 지점에 학교가 있습니다. 입구에 자전거 보관대가 있고 아담한 운동장과 그 옆으로 놀이터가 보입니다. 교실로 들어가는 운동장 한편에는 구령대도 존재합니다. 여기가 바로 두 명의 학생이 공부하는 청룡초등학교 장고도 분교. 육지의 본교에는 사십여 명의 학생이 재학 중이고 장고도 분교에는 두 명의 학생, 바로 옆에 고대도 학습장에는 세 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장고도는 북쪽에 위치해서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지만 밀려온 파도 덕분에 멋진 해수욕장이 생겨났는데 대표적인 곳이 명장섬 해수욕장입니다. 해안도로에서 소나무 숲을 지나면 오른쪽으로 광활한 바닷가가 펼쳐집니다. 해수욕장 맞은편에 명장섬이 있고 썰물 때에는 섬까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자갈길이 나타나 하루에 두 번씩 모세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다녀도 빠지지 않을 정도로 탄탄한 이 킬로미터 정도의 길. 특히 섬 너머로 떨어지는 일몰은 장관이기에 사진작가들이 자주 찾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바로 여기에서 이백여 년 전부터 내려오는 등바루놀이라는 전통문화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매년 사월경에 행해지는 이 행사는 이곳 처녀들의 집단놀이였습니다. 두 편으로 나뉘어 조개 등의 어물잡기 경합을 벌이고 점심 무렵이 되면 돌담 안에서 한복을 입은 채 동그란 원을 만들어 앉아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노래와 춤을 춥니다. 일종의 성년식 같은 놀이입니다. 장고도에서 대천으로 가는 배를 기다리다 선착장 주변을 둘러보니 등바루 놀이대의 돌담이 원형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아침에 출발하는 배를 타면 늦은 오후에 되돌아 나올 수 있어 부담스럽지 않는 섬, 게를 잡고 조개를 캐는 체험관광과 피서까지 즐길 수 있는 섬, 쉬엄쉬엄 걷기 좋은 섬, 그리고 시그니처 명장섬이 있는 섬 장고도. 바로 옆에는 물망터와 면삽지로 유명한 삽시도, 귀츨라프의 흔적이 자리한 고대도가 있어서 장고도는 결코 외로운 섬이 아니랍니다.